여기가 1번 승차홈입니다. 네, 오늘부터 지하 1층 승차장에 보시는 것처럼 시외버스들하고 고속버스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합실에 손님들이 앉아 있고요. 네, 터미널 매표소입니다. 일부 점포들을 빼놓고는 전부 아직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김밥집하고 약국, 구두수선집, 매점 요렇게만 지금 현재 영업 중입니다. 지하 1층 웨딩홀입니다. 휴대폰 몇 군데 영업하고 있고요. 이쪽이 우리 회원들, 부자들이 포진해 있는, 현재 불이 꺼져 있죠. 그 장소입니다. 굉장히 넓은 장소인데 황량하게 현재 비어 있습니다.